충청북도교육청 교원 1만 7천 명 중 장애인 교원은 128명입니다. 장애를 극복해 교원이 됐지만 교육 현장 환경과 장애 정도에 따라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분들이 전문성을 발휘하고 원활히 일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조례를 제안했습니다. 장애인 교원의 장애 유형과 정도를 고려해 근무 환경 실태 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반영해 편의 지원 계획을 세우도록 했습니다. 근로지원인 보조공학기기, 이동 편의시설 보강 지원도 포함했습니다. 사립학교 장애인 교원도 차별 없이 지원받을 수 있도록 근거를 마련했습니다. 장애인 교원 지원을 강화해 직무 만족도와 교육 전문성이 높아지기를 기대합니다. 또한 장애인 교원에 대한 교육 현장 인식이 좋아지고 장애가 교단 진출의 장애물이 아니라는 희망이 퍼지기를 바랍니다.